지금 나온 곳은 그 박석고개에서 향동까지 연결되는 지금 공사 이름은 시도 93호선 도로 개설공사 공사 현장에 나왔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지금 문이 닫혀 있어 가지고 안은 제가 영상에 담아드릴 수는 없는데, 이쪽 방향이 지금 향동 지식산업센터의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쪽 방향은 이제 창릉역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오능 방향인데, 이 도로가 보니까 4에서 6차로로 해서 터널 2개소, 그리고 공사 기간은 작년부터 시행을 했네요. 공사를 시작을 했네요. 그래서 2024년 10월까지 지금 공사를 갖다 할 계획입니다. 공사가 잘 돼서 향동에도 새로운 도로가 나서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